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미국이 휴장이죠. 그래서 일단은 뭐 계속 안 좋은데 오늘도 이제 개장을 했다라고 하면은 뭐 분위기는 뭐 그렇게 좋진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불거지고 있는 문제가 물가 폭등, 그리고 이제 유가 폭등, 또 이제 유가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안 쓰겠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이제 유럽에서 수입을 안 하겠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뭐 쉽지가 않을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 지금 러시아와의 지금 뭐 대응책, 강경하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큰 이슈가 지금 뭐 치매설 이런 얘기가 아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인데 허공에 악수하고 어리둥절 바이든 또 치매설. 그래서 지금 뭐 나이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 뭐 100세 시대라 지금 뭐 <laughs> 좀 남긴 했는데 그래도 이에 대한 이슈가 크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 또 이제 대결 구도 속에서 치매 있다라는 대목들 그때 굉장히 논란이 됐었죠. 어떻게 상대 후보를 향해서 대놓고 치매다라고 해서 이렇게 치부해버리냐, 이런 대목인데 지금 연설을 하고 악수를 하려고 하는 뭐 어리둥절한 모습들, 주변에 원래 없었는데, 그래서 지금 오락가락한 거 아니냐. 지난번에 또 건강 문제 때문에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대신 했었던 적도 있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 지지자들에게 손녀를 소개할 때 죽은 아들의 이름으로 또 소개를 했고, 그래서 지금 미국 사회가 상당히 지금 불안하다. 자신이 뭘 하는지 잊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심각하고만 재선을 못할 듯, 미국도 있네. 지금. 그래서 고령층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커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인선에 대한 부분들, 60대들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60이면 뭐 그렇게 나이가 많은 편은 아닌데 어제 지금 논란이 된 게 전북 지사, 그래서 전주시장도 지금 오래 하고, 또 이제 전북 도지사도 이제 세 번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법적으로 세 번까지 할 수 있는 건데 이분이 좀 나이가 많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컷오프 당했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인물로 바꿔야 된다. 또 이제 국민의힘이 굉장하게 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컷오프 이슈가 있죠. 그래서 고령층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70 넘으신 분들은 이 인선 들어가는데 굉장히 쉽지가 않다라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이 정치권적인 이슈가 있고, 지금 이 미국과 러시아에 대한 대결 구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 러시아 장거리 폭격기로 마리우폴 공격, 개전 후 처음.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장거리 폭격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도 지금 모스크바호 또 침몰시켰죠. 이런 대목인데 또 러시아에서는 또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해병대 인질로 잡아서 막 고문시키고 막 지졌나 봐요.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안타까운데 전쟁에 대한 부분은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미니 3차 대전 비슷하게 가고 있죠. 핵은 안 쏘지만은 조용조용하게 서로 지금 싸우고 있다. 과거처럼 막 참전해가지고 이렇게 전선을 구축하는 게 아니라 무기를 대주고 있죠. 무기 대주고 누가 하나에 참전을 했다. 이게 징후가 났다. 그러면 그때 비행기 뜨고 핵 떨어지고 이제 그럴 수가 있다. 그래서 핵은 안 쏠 것 같은데 또 모른다라는 대목이에요. 미국 CIA 국장의 우려, 러시아 전술 핵무기 사용 가능성 주시. 그래서 극한에 몰리면은 이 푸틴 악마 또라이가 쏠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다 같이 죽는 거죠. 그래서 유럽은 완전히 초토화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런 대목이에요. 그래서 핵무기 사용 실질적 증거는 없다. 푸틴 대통령 러시아 에너지 산업 제재 압박 토로. 그래서 기름을 먹고 사는 국가인데 기름을 못 파니까 뭐 이제 아시아라든지 한다. 인도는 많이 사주겠죠. 또 바이든이 또 이제 한마디 하겠죠. 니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독일 측에서, 헝가리 측에서, 그래서 이걸 지금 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조해줄게 라고 하면서 에너지는 얘기하지 말자. 이런 대목인데 독일이 굉장히 실망스럽죠. 그래서 독일은 이제 전범국으로서 지금 앞장서서 이 지금 나치 홀로코스트, 제노사이드 이걸 앞장서서 막아야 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EU 수장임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어요, 제재를. 아무리 지금 기름, 유가, 천연가스 이런 걸로 경제 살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푸틴이 지금 핵을 날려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리고 지금 체르노빌 원전 터쳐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럼 독일까지 여파갈 텐데, 그래서 지금 과거에 지금 그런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안 나서는 독일의 행보, 굉장히 실망스러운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전쟁에 대한 이슈는 뭐 끊이지 않고 계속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끝나기를 뭐 모두가 다 바라고 있죠. 기도하는 심정으로 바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난망하다. 이게 지금 안 잡히니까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국제관계 외교 전쟁에 대한 이슈는 굉장히 크게 봐야 된다. 이런 대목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참 충격적인 대목이네요. 잠 깨었다고 교사를 칼로 찔렀다. 지금 이런 대목인데 소년 촉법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가정에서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은해 사건도 그렇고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슴을 찔러서 죽이려고 했다. 직업전문학교에서 상당히 지금 이슈가 큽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런 사회 문제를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예, 요 대목이 굉장히 큰 이슈고, 그리고 이제 그 윤석열 정부 지금 조국 장관과 지금 비교가 되고 있죠. 정호영 내정자 아들 병역 재검용 진단서 발급 22개월간 병원 찾지 않았다. 아빠 찬스 이슈가 있죠. 그래서 조국 장관의 잣대로, 조민의 잣대로 대라 라는 대목. 예, 그래서 논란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치권적인 이제 공방이 있는데 공정과 상식, 예, 지난번처럼 후벼 파라 라는 대목인데 이게 지금 낙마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그래서 인선에 대한 문제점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론이 굉장히 술렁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잘 해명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국민의힘, 예, 굉장히 또 위기에 봉착, 지금 해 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죠. 그런 상황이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백신 치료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 미국에서 코로나 상대 집단 면역 달성 어려울지도. 그래서 집단 면역 그런 건 없다. 이게 지금 이제 보도가 됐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집단 면역 그런 건 없고, 이제 독감처럼 관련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강력한 게 창궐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거리두기 이제 완전 해제죠. 해제고 이제 교회에서도 밥 먹을 수 있고, 지금 이제 영화관에서도 팝콘 취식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제 영화 관련한 주들이 이제 좀 올라왔는데, 일단 머뭇머뭇 거리죠. 그리고 지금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들을 맞을 수가 없다라고 보니까, 그래서 어제도 쭉 TV 통해서 인터뷰 보셨을 거예요. 백신 지금 애들 맞출 수 있겠느냐, <coughs> 금쪽 같은 내 새끼인데 이게 지금 안 된다라는 겁니다. 신뢰를 기반한 어느 정도 임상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백신이 없기 때문에 뭐 화이자 하르비가 오더라도 이거 안 맞춘다, 이런 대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나은 백신, 이게 지금 흡입형이죠. 더 새로운 형태의, 예, 바이러스가 감기처럼 진화하면 가능. 근데 그럴 수가 있을까요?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코로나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엄청난 후폭풍, 인후통, 그래서 가래, 기침에 대한 부분들, 아예 지금 여기 그 이비인 쪽을 후벼 파죠. 상피세포를 다 이제 손상시키는 건데 이게 굉장히 오래간다. 롱코비드에 대한 부분들, 바이러스 변이 큰 폭으로 일어나고 백신 수용성도 높지가 않다. 낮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백신으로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치료제도 지금 어렵고 상당히 난망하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지금 집단 면역 전염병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큰데 지금 흡입형 백신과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뭐 검사 수도 다시 늘어나고 있고 지금 집단면역 형성하려면 85% 차단해주는 백신이 있을 때 인구의 98%가 접종을 해야 되는데 지금 화이자 잘 안 맞죠. 특히 동유럽을 중심으로 이런 대목이기 때문에 새로운 치료제, 백신 흡입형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